<웃음> <웃음> 인트로 옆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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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이 옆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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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으로 옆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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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아 옆으로 옆으로 옆으 안 관에 들어갈 때까지 싸. <laughs> 내 관이야. 즉, <laughs> 즉혀 <두, 두, 비켜 웃음> 내 자리야. 몇 자리 갖고 싸? 병 병실에 같이 누워 있으면. 야씨, 가위바위보에서 이것 내가 넘기게? 할게. <laughs> 아재야. 난 서른부터 주역이야. 아니, 네 얼굴은 이미 아재야.